오늘 반가웠습니다.
네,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.
다시 만나고 싶어요.
네, 저도요.
연락처 좀 알려주세요.
여기요. 제 명함이에요.
감사합니다. 저는 아직 명함이 없어요. 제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.
그럼 제 번호로 전화해 주세요.
네, 지금 전화하고 있어요.
전화 왔어요.
그게 제 번호예요. 저장해 주세요.
네, 그럼 다음에 또 봬요.
오늘 반가웠습니다. 오늘 반가웠습니다.
네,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. 네, 저도 만나서 반가웠어요.
다시 만나고 싶어요. 다시 만나고 싶어요.
네, 저도요. 네, 저도요.
연락처 좀 알려주세요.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.
여기요. 제 명함이에요. 여기요. 제 명함이에요.
감사합니다. 저는 아직 명함이 없어요. 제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아직 명함이 없어요. 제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.
그럼 제 번호로 전화해 주세요. 그럼 제 번호로 전화해 주세요.
네, 지금 전화하고 있어요. 네, 지금 전화하고 있어요.
전화 왔어요. 전화 왔어요.
그게 제 번호예요. 저장해 주세요. 그게 제 번호예요. 저장해 주세요.
네, 그럼 다음에 또 봬요. 네, 그럼 다음에 또 봬요.
오늘, 반갑다, 만나다, 연락처, 알려주다, 여기, 명함, 감사하다, 아직, 없다, 핸드폰, 번호, 알려드리다, 전화하다.
오다, 저장하다, 다음, 됐다.